안녕하세요. 어르신과 함께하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 오늘은 건강생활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치매검사 사업을 소개드립니다. 은평구 치매안심센터와 연계하여 진행된 검사는 백팔 명의 어르신이 검사해주셨어요. 검사원의 안내에 맞춰 세세히 질문에 답변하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신뢰성이 높은 검사가 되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치매에 대해 두려워하시지만 초기에 발견하게 된다면 더 이상 무서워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역에서 케어해드리거든요. 역촌노인복지관에서는 일 년에 일 번 정기적으로 치매검진 서비스를 지원하고 혹여나 받지 못하셨던 어르신께서는 내년이나 치매안심센터로 바로 연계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장에서
어르신들의 건강 또한 질 높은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하고 있는
.